이게 연예계에서 신앙을 지킨다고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본인이 아주 뭐 베테랑 뭐 이렇게 그런 연예인이 아직 아닌 상태에서 신앙을 지키고 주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음.
네. 네.
어떻게 연예계에서 자기의 신앙을 지켜나갔어요?
아, 좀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하라니까 <laughs> 했어요.
음. 음.
네, 회사에서 시킨 대로 했고 주일 성수라는 게 저한테도 처음에는 이게 아, 이게 무슨 소리지?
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음.
율법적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은 정말 칠 일 내내 특히나 방송 일은
음. 음.
네.
주일이 없잖아요.
음.
열심히 일하는데 감히 내가 뭐라고 거기가
오히려 더 바쁘죠. 네.
음.
대, 거기다 대고 난 주일날 일 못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점점 이제 성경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하나씩 정립시켜 주시더라고요.
음. 음.
네.
입으로 먼저 고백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도 처음에 저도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밝힌 적도 없고 그걸 밝히게끔 하나님께서 먼저 입술로 고백하게 하시고 주일 성수도 마찬가지고 입으로 먼저 고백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행동으로 제 안에 정립을 시켜주시는데 제가 몇 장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그런 주일 성수에 대한 말을 들은 적이 있고 이게 왜 중요한지를 제가 방송 일을 하면서 특히 많이 깨닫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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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육 일 동안은 정말 세상과 싸우고 특히나 방송은 음란도 되게 많고요.
맞아요.
서로가 질투도 많고요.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있고 시험에 들기 쉬운 곳인데 그곳에서 육 일 동안은 제가 치열하게 싸우고 하루를 하나님께 못 드리면 그 다음 한 주가 저한테는 너무나도 힘든 거를 경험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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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하루, 하루조차 내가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음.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내가 태어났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태어났는데 아, 눈물 날려 그러네.
음.
음.
그, 그 하루를 하나님한테 못 드린다는 건 정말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너무 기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주일날만큼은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주일 성수가 이래서 중요한 거구나.
네. 음.
내가 이 주일을 정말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구나 라고 느꼈고 물론 직업에 따라 다르겠죠.
음.
의사는 또 의사 직업을 가지신 분들의 비전은 또 다르겠지만 방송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주일을 지키자 하면은 이건 바꿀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
음. 음. 음.
자유스러운 <laughs> 직업이기 때문에.
맞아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더 강하게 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음.